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란? 특징은? 코로나 바이러스는 동물을 통해서 인간에 감염되는 알엔에이 바이러스의 일종입니다. 알엔에이를 유전자로 갖는 바이러스는 일반 감기, 사스, 메르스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전염성 폐렴은 알엔에이 바이러스 그룹 아이브이에 해당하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것입니다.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 바이러스 특징은 독감 바이러스나 일반 감기 바이러스에 비해 질량이 높다는 것입니다. 바이러스도 생명체이기 때문에 무게를 갖게 됩니다. 이 바이러스는 공기 중에 둥둥 떠다닐 정도로 가벼운 독감 바이러스에 비해 무게가 있어서 만약 감염자가 재채기를 할 경우 바로 바닥에 떨어지거나 주변에 안착하게 됩니다. 유점 코로나 바이러스는 단순히 공기를 통해 전염되지 않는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법. 중국 우한 폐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증상. 감기나 폐렴과 같은 증상을 유발합니다. 기침, 무기력증, 호흡 곤란, 흉부 압박감, 발열, 치명적 폐손상. 하지만 중국 우한 폐렴 사망 환자 중 발열 증상이 없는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열이 나는 것이 없으므로 상태가 심각해질 때까지 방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증상과 잠복기. 바이러스 잠복기와 전염성. 잠복기는 평균 삼에서 칠 일이며 길게는 십이에서 십사 일, 최장 삼십 일까지도 간다고 합니다. 사람 간 전염이 가능합니다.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경로. 우한 폐렴은 호흡기 비말 감염이 주요 전파 경로며 접촉을 통해서도 전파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오염된 손으로 만지거나 직접 오염된 비말을 접촉했을 경우 안구 점막을 통해서도 감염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플루엔자처럼 공기를 통해서는 전염되지 않습니다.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치사율과 전염력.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사율은 현재 이에서 삼 퍼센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에서 발생한 사스 십 퍼센트에 비해서 낮은 수치입니다. 메르스는 삼십사 퍼센트였습니다. 현재 전파력은 환자 한 명당 일 점 사에서 이 점 오 명으로 메르스와 사스의 중간 수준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와 예방 백신. 치료법은 없고 예방 백신도 없습니다. 이 질병에 걸렸다면 자신의 면역력에 전적으로 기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병원에서는 급성 폐렴에 대항하기 위한 항생제 처방이나 호흡 곤란이 오면 산소 마스크 등을 이용하는 정도입니다. 중국 우한 폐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법. 공중장소 피하기와 손 씻기가 가장 중요. 적으로 우리가 겪어왔던 사스, 신종플루, 중동호흡기 증후군과는 별반 다르지 않을 듯합니다. 다만 코로나 바이러스 특성상 독감 바이러스처럼 공기 중에 둥둥 떠다닐 정도로 가볍지 않고 바로 안착하기 때문에 예방법의 차이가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 가지 않기. 이. 매시간 손 씻기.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번 바이러스가 바로 주변에 안착하기 때문에 바이러스를 만진 손으로 눈이나 코, 입을 접촉하면 바이러스를 호흡기로 가져오게 됩니다. 바이러스에 오염된 손으로 눈을 만질 경우 또는 타인의 재채기가 눈에 들어갈 경우 결막을 통해서도 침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독감 예방하는 법 참고하기. 인플루엔자 초기 증상과 예방법. 먹으면 안 되는 해열제 목록. 대한민국 질병관리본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법. 삼. 평상시 면역력 유지하기.
치료법이나 예방 백신이 아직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바이러스 예방법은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신체 면역력을 유지시켜주는 것입니다. 먹어서 영양을 충분히 섭취하고 평상시 스트레스나 과로에 빠지지 않도록 하며 잘 자는 것으로 신체 면역력을 유지시켜주는 것입니다. 중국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는 노인계층 그중에서도 칠십오 세 이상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면역력이 약한 계층이죠. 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마스크 쓰는 것이 도움이 될까? 신종 바이러스 창궐에 마스크 착용은 하나의 의식처럼 되어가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보면 창궐 지역 현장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는 것은 매우 몰상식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사실 마스크 착용이 바이러스 예방이 되는지에 대한 과학적 근거나 조사는 없었습니다. 대부분 마스크 쓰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효과가 없다는 전문가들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다만 자신과 타인의 오염된 체액이 직접 침투하는 것을 막는 효과는 있습니다. 의료진이 최근 발생한 우한 폐렴 환자들을 분석한 정보를 공개했다. 각국 보건당국은 전파 속도나 발병 과정 등 질병 정보를 속시원히 전파하지 않는 중국 때문에 애를 태웠으나 세계적인 의학 저널 란셋을 통해 감염 환자의 임상적 특징이 처음으로 보고됐다. 이 정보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까지 중국 의료진이 중국 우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진된 환자 마흔한 명을 분석한 것이다. 할 만한 건 일부 환자의 감염병 진행 속도가 빠르다는 점이다. 대부분 증상이 심해져 일주일 만에 입원했고 절반가량은 입원 하루 만에 호흡곤란이 생겨 이에서 삼 일 뒤 중환자실로 옮겨졌다. 전체 환자 중 십 퍼센트는 인공호흡기를, 오 퍼센트는 에크모를 달았으며 환자 중 십오 퍼센트가 사망했다. 설 연휴 사흘째이자 국내에서 세 번째 우한 폐렴 확진 환자가 발생한 이십육 일 서울 경복궁에서 마스크를 쓴 관광객이 기념 촬영 후 옷을 입고 있다. 연합뉴스.
연휴 사흘째이자 국내에서 세 번째 우한 폐렴 확진 환자가 발생한 이십육 일 서울 경복궁에서 마스크를 쓴 관광객이 기념 촬영 후 옷을 입고 있다. 연합뉴스. 환자 중 칠십삼 퍼센트는 남성이었으며 삼십이 퍼센트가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 등 기저질환을 갖고 있었다. 이 증상은 발열과 마른 기침이 대부분이었으며 근육통, 무력감, 두통, 객혈, 설사 등을 호소하는 환자들도 있었다. 은 백 퍼센트 폐렴 증상을 나타냈고 구십팔 퍼센트는 발열, 칠십육 퍼센트는 기침, 오십오 퍼센트는 숨가쁨, 사십사 퍼센트는 피로감 증세를 호소했다. 이천삼 년 유행한 사스와 유사한 증상을 보였지만 연구진은 두 질병 사이에는 중요한 차이점도 있다고 설명했다. 예를 들어 우한 폐렴의 경우 콧물, 폐결핵 등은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이다. 사스 환자의 약 사분의 일은 설사를 호소했는데 우한 폐렴의 경우 설사는 삼 퍼센트에 그쳤다. 중국 의료진은 스테로이드나 항바이러스제로 치료를 시도했지만 효과를 보지 못했다. 또 연구팀은 우한 폐렴의 진행 속도가 빠르고 치료가 힘든 이유로 사이토카인 폭풍을 꼽았다. 사이토카인 폭풍은 외부에서 침투한 신종 바이러스에 대항하기 위해 인체에서 면역물질, 즉 사이토카인을 과도하게 쏟아내면서 오히려 환자 자신이 공격받는 것을 말한다. 더블유티오는 아직 비상사태를 선포할 단계는 아니라고 하지만 내부에서도 그 의견이 엇갈리며 엄중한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육백 명을 넘어섰다는 보도가 있으며 계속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한 명의 확진자가 확인되었으며 폐렴이라고 불리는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과 사람 간에 전파될 수 있다는 점이 확인되었다는 보도가 있어 더욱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국내 첫 확진자는 우한 폐렴의 발병지인 우한시 입국한 중국인 여성으로 입국자 검역 과정에서 발열 증상으로 인해 조사 대상 유증상자로 분류되어 격리 치료 중에 있습니다. 확진자와 접촉한 마흔네 명 중 아홉 명을 출국 상태로 남은 서른다섯 명은 특이사항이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으나